자, 조금 이제 자유로운 시간, 설교는 아니고, 예, 내가 여러분들에게 짧게 한 가지 우리들의 삶에 이런 원칙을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를 할 텐데, 오늘 이야기는 다음 주의 이야기하고 완전히 상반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제목, 원칙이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흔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상대주의 혹은 포용성의 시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원칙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게 되게 사람을 답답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는데 내 삶의 원칙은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봐라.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구분해야 될 게 있어요. 원칙을 세우는 거하고 내 신념을 가지는 건 다른 차원의 문제입니다. 신념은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이에요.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 내 삶의 스타일은 이런 것이야. 이걸 신념이라고 이야기한다면, 내가 얘기하는 원칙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의 삶에 세우는 놓칠 수 없는 그것, 그것을 나는 원칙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여러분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신념과 원칙을 구별하지 말아라. 스티븐 카비가 원칙 중심의 리더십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원칙을 세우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 원칙이 우리를 붙잡아 줄 것입니다. 우리가 원칙을 세우잖아요. 여러분들이 직장에서 학교에서 나 이런 원칙을 가지고 있어. 되게 답답하고 힘듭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저 사람은 이 원칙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야 라는 것이 인식되기 시작하면 그 원칙이 나를 지켜줘요. 그러니까 원칙을 만들어 나가는 데는 조금 지난한 시간, 굉장히 어렵고 고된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야 라는 말을 듣게 될 때까지가 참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이건 내가 쓰는 표현인데 내가 우리 목회자들한테 가끔 이런 얘기해요. 우리들이 어떤 일이든지 성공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세상적으로 생각하지 말아요. 성공하려면 질릴 때까지 해라. 그러니까 내가 이런 사람인 것이 드러나도록 사람들이 질릴 때까지 한번 해봐요. 여긴 좋은 의미의 질릴 때까지라는 거예요. 원칙은 어떤 사람인가를 보여주는 일이에요. 오늘도 내가 우리 장로님들하고 어떤 회의를 했어요. 많은 돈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프로젝트에 대한 이야기였어요. 근데 장로님이 이제 이런 이야기를, 목사님 이런 거 이런 것들은 조금, 어, 조금 불투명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장로님, 우리 교회는 지금까지 교회 재정의 투명성을 원칙으로 합니다. 만일 그런 일이 있다면 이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들의 삶에 원칙이 세워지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의 삶이 조금 심플해지기 시작해요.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일들이 분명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이들의 삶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원칙을 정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사실 제일 힘든 것 중에 하나가 교회에서 결혼 주례하는 게 제일 힘들어요. 누구는 결혼 주례하고 누구는 결혼 주례 안 해주고, 만약에 나한테 결혼 주례를 받고 싶은 사람이 여럿이라면 내가 뭔가를 선택해야 되는 문제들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줘도 모든 사람을 만족시켜 줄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원칙을 세웠잖아요. 우리 청년들은 알죠? 나는 주말에 딱 결혼 주례를 한, 한 팀만 합니다. 한 팀? 아, 한 커플만 합니다. 그리고 그 커플을 결혼 주례하는 원칙은 간단합니다. First come, first service입니다. 그런데 first come, first service로 하되 우리 청년들, 이 공동체에 들어온 청년들에게는 결혼 예비학교를 하는 것을 조건으로 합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오랫동안 교회를 다녔던 우리 청년들에게는 결혼 예비학교를 안 해도 내가 받아줘요. 이유는 내가 그 사람의 부모님을 알고 신앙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미안해, 상처받지 마요. 근데 갑자기 우리 교회 청년으로 들어온 이 청년은 상처받지 말라고. 어중이 떠중이일 수도 있어. 내가 몰라. 어떻게 이 사람의 신앙을 내가 알 수 있으며 어떻게 보증할 수 있으며, 그래서 결혼 예비학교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원칙을 이렇게 만들어 놓다 보니까 결정하는 데 쉬워지는 거예요. 그다음에 또 하나 원칙. 나는 우리 청년들이 결혼 주례를 하는데 교회에서 하든 밖에서 하든 나는 누구든지 먼저 신청하는 사람은 결혼 주례를 합니다. 그럼 어떤 목사님이 나한테 이런 얘기, 목사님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요? 그냥 교회에서 하는 사람만 한다 그러면 숫자도 줄고 훨씬 더 심플할 텐데. 나에게는 원칙이 있어요. 결혼 주례의 원칙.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밖에서도 결혼 주례를 합니다. 또 하나의 원칙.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제일 좋은 결혼 주례는 짧은 겁니다. 그래서 짧게 해요. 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의 문을 열어주는 것까지가 결혼 주례에서 할 일이지, 결혼 주례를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결혼 주례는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설교를 하든 뭐를 하든 내 삶에는 이렇게 원칙이라고 하는 것을 정해놓기 시작해요. 그러면 조금 수월해져요. 다음 주의 이야기는 원칙을 깨는 이야기를 합니다. 끝!